안녕하세요. 세실플라워 조윤주입니다. 오늘은 반다를 이용한 꽃바구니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요 소재를 소개하겠는데요. 아까 제목처럼 반다, 보라색이고요. 그 다음에 헬레브르스라는 꽃이고요. 크리스마스 로즈라고도 합니다. 그리고 이거 브루니아라는 수입 소재고요. 그 다음에 카네이션, 그 다음에 리시안사스, 불로초, 그 다음에 겹꽃인 튜울립 이렇게 해서 하고요. 요거는 마지막에 백묘국이라는 꽃입니다. 자, 이제 소재와 꽃을 이용해서 해볼 건데요. 반다가 일단 좀 크기가 높이도 있고 무게감이 있어서 약간 언밸런스하게 오늘 꽃을 꽂을 거예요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반다를 한쪽으로 무게를 중심을 줘서 꽂았고요. 그 다음에 튤립이라는 꽃이 약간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반대해서 색감으로 또 다시 잡아줄 건데요. 오늘은 보통 요새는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돔 모양으로들 많이 꽂는데 오늘은 약간 높낮이를 줘서 꽃바구니가 약간 내추럴한 느낌을 가질 수 있게 있겠습니다. 튤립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요. 봄에도 가장 예쁜 꽃이기도 하고 되게 좋은데, 튤립은 솔직히 이게 밤에 되면 꽃이 활짝 피면서 또 얼굴이 벌어지면 잘 오므라들지 않아서 좀 선물을 미리 만들어 놓거나 준비를 할 때는 얘가 자꾸 펴서 조금 속상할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요런 겹 튤립 같은 경우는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꽃이 워낙 피면서 모양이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로 잡아줄 거고요. 이제 헬레브르스로 위치 한번 잡아주겠습니다. 헬레브르스는 약간 이렇게 자주색 나는 꽃이 있고 그린색이 있는데요. 요거는 그 투톤의 컬러를 다 요즘 튤립에 있는 같은 느낌으로 갈 수 있어서 헬레브르스를 선택을 했고요. 보통 바구니나 다발을 할 때 색깔을 고르는 게 어렵다 생각하시면 내가 메인으로 잡은 꽃의 색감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해 뒀다가 거기에 맞춰서 비슷한 색깔로 해주시면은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날 거고, 같은 색으로 통일을 해서 꽃을 하면 조금 심심하고 재미는 없지만 통일감을 줄 수 있어서 좋아요. 너무 보색 대비를 하면 이건 내추럴하기 때문에 꽃은 뭘 놔도 예쁘긴 하지만 요새 많이 좋아하는 파스텔 톤의 느낌은 가질 수가 없어서 그런 거는 좀 참고해서 꽃시장에 가서 꽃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린색 불로초로 위치 한번 잡아주시고요. 다음에 일단 전체적으로 꽃 색감을 줬기 때문에 그 중간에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약간 얼굴이 좀 크고 폼꽃이라고 하죠. 리시안 같은 걸로 이제 위치를 다시 아래쪽에 잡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잡고 나면 너무 좀 평평하고 볼륨감이 없기 때문에 약간 뒤에서, 여기 지금 너무 납작하게 돼서요. 뒤에서 한번 좀 공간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으로 꽃을 하나 더 꽂았고요. 오늘은 약간 정물화 느낌이 나는 그런 식으로, 고흐나 이런 사진들 보시면 약간 정물화 같은 느낌이 나게끔 꽃을 그냥 병에 꽂은 것 같은 느낌으로 오늘 꽃을 꽂을 거예요. 전체적으로. 스커스는 받쳐주는 역할로도 많이 쓰지만 전체적으로 꽃을 좀 싱그럽게 해주기 때문에 그린 소재를 사이에 한 번씩 이렇게 볼륨감 있게 넣어주시면 꽃도 살고 전체적으로 비어있는 공간과 플로럴 폼을 채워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죠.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넘어갈 수 있는 그 색깔로 저는 카네이션을 해볼 건데요. 이렇게 얼굴이 큰 것들은 조금 아래로 해주시면 더 안정감이 있어요. 카네이션은 평소에는 이렇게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피어 있는데요. 이렇게 어버이날 같은 때나 이럴 때 꽃이 많이 봉오리면 예쁘지 않아요. 카네이션은 잘 피지 않거든요. 그럴 땐 이렇게 잎을 살짝 뒤집어 주시면 꽃이 좀 피고요. 가장 좋은 거는 손으로 하면 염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어주시면 조금 더 벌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한번 뒤까지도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. 보통 바구니를 할 때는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앞에 한번, 앞쪽에 한번, 아니면 옆쪽에 오른쪽 했으면 왼쪽으로, 아니면 대각선으로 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이게 모양이 밸런스가 맞는 꽃바구니가 될 수 있어요. 꽃 한번 제가 전체적으로 느낌이 어떻게 가고 있나 확인하고 브루니아로 요 보라색 같은데 요런 브루니아 같은 회색 느낌의 꽃을 넣어주시면 훨씬 보라색이 조금 고급스럽고 은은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요런 보라색이나 어두운 검붉은 색을 쓸 때 요런 회색빛을 많이 쓰거든요. 전체적으로 약간 채색도 다운되면서 원색적인 색깔도 조금 더 부드럽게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. 전체적으로 이 정도 들어갔고요.
이렇게 리시안을 사이사이에 넣어서 조금 마무리를 해줄 거고요. 오늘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소재를 가져와서 마저 마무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봄철 소재인 설유화를 쓸 건데요. 설유화는 전체적으로 내추럴한 느낌이 있어서 꽃꽂이에 이렇게 꽃바구니나 이런 데 썼을 땐 고급스러움도 더해주지만 라인을 살려줘서 볼륨감을 줄 수 있어서, 그거 좀 제가 선을 보고 해야 돼서 너무 예쁘긴 한데요. 요 꽃이 좀 설유화가 잘 떨어져서 로비꽃이나 사장님실 같은 데는 조금 좋아하지 않는 꽃이긴 해요. 설유화로 전체적인 형태감을, 볼륨감을 좀 주고, 설유화가 들어가면 왠지 미웠던 꽃들도 예뻐지는 그런 역할을 하죠. 그래서 너무 많이 넣으면 좀 지저분하고요. 또 잠깐 요건 뺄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카네이션까지 마무리.
네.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리본 같은 거를 이렇게 앞쪽으로 포인트를 잡아줄 건데요. 리본이 위에 살짝 달려 있기 때문에 이걸 아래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지금 설유화가 있어서 준비는 해봤지만 오늘은 넣지 않겠습니다. 자, 봄 기운을 느낄 수 있는 설유화, 그 다음에 튜울립, 그 다음에 반다를 이용해서 바스켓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